오늘은 여태후, 측천무후에 이어 마지막 중국 삼 대 악녀 서태후를 소개하겠습니다. 서태후는 황제보다 강한 권력으로 온갖 못된 짓을 하였고 결국에는 청나라를 멸망으로 이끌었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서태후는 열일곱 살의 궁녀로 입궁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궁녀로 남을 그녀가 아니었죠. 황제를 유혹하기 위해 황제가 다니는 길목에 앉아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고 그 목소리에 반한 황제 함풍제는 그녀를 후궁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다 스무 살에 함풍제의 유일한 아들을 출산하며 황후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함풍제가 사망하면서 서태후의 다섯 살짜리 아들 동치제가 황제가 됩니다. 하지만 어린 황제가 직접 나라를 다스릴 수는 없었기에 서태후는 함풍제의 또 다른 황후인 동태후와 함께 섭정을 하게 되었죠. 그러나 글도 읽지 못했던 동태후와 달리 서태후는 글도 읽고 뛰어난 정치 감각을 가지고 있었기에 결국 권력을 모두 장악하게 됩니다. 참고로 서태후, 동태후는 이름이 아니며 각각 자금성의 서쪽과 동쪽에 산다고 붙여진 호칭입니다. 서태후는 자식에 대한 애정이 별로 없었기에 동치제는 다정하고 따뜻한 동태후를 더 따랐습니다. 심지어 동치제가 혼인할 때에도 서태후가 추천한 여인이 아닌 동태후가 추천한 여인을 황후로 맞아들였을 정도였죠. 그러자 며느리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서태후는 갖은 이유를 대며 아들과 며느리의 합궁을 방해하였고 서태후의 꼭두각시가 된 것 같았던 동치제는 괴로워했습니다. 이러자 환관들은 위로한답시고 동치제를 기생집에 데려갔는데 그는 금세 술과 여자에 빠져들었어요. 그리고 황제는 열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매독에 걸려 죽게 됩니다. 그때 서태후의 며느리 황후는 임신 중이었는데요. 그 아이가 황제가 되면 지금의 황후가 섭정을 할 것이고 서태후는 권력과 멀어질 상황이었습니다. 이를 가만히 둘 수 없었던 서태후는 동치제의 죽음에 대한 원인을 황후에게 돌리며 괴롭혔고 황후가 스스로 목숨을 끊도록 압박했습니다. 그렇게 며느리를 보낸 서태후는 세 살짜리 조카 광서제를 황제로 세웠고 당연히 권력은 서태후의 것이 되었습니다. 광서제가 열여섯 살이 되던 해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과 혼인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서태후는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혼인을 계속 미루더니 결국 혼인 상대를 광서제가 사랑하는 여인이 아닌 서태후의 또 다른 조카로 바꾸었습니다. 억지 결혼이었기에 광서제는 황후에게 조금도 애정을 주지 않았다고 하죠. 어쨌든 혼인과 함께 광서제는 직접 정치를 하게 되었고 섭정 기간이 끝난 서태후는 거처를 이화원으로 옮깁니다.
이화원은 여의도의 열 배가 넘는 규모로 서태후가 재건축한 화려한 별궁입니다. 별궁 앞은 드넓은 호수가 있는데 놀랍게도 사람이 만든 인공호수라고 합니다. 이화원을 짓는 데 들어간 비용은 무려 삼천만 냥. 문제는 당시 청나라가 아편전쟁에서 패배한 후 막대한 배상금을 갖느라 백성들의 피땀 눈물을 짜내던 시기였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이화원 공사에만 국가 일 년 예산의 십 퍼센트를 쏟아부었으니 논란이 될 수밖에 없었죠. 청나라의 크기가 어마어마했으니 당연히 국가 일 년 예산의 십 퍼센트도 어마어마한 돈이었답니다. 한편 인공호수 안에는 곤명호라는 작은 섬이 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서태후가 이곳에서 젊고 잘생긴 남자들을 불러들여 밤마다 은밀히 데려와 잠자리를 즐겼다고 합니다. 비밀이 새어나갈 것을 염려해 다음 날이면 그들을 죽였다고 하죠. 서태후는 한 끼 식사에 무려 백이십여 가지의 음식을 준비하게 했다고 합니다. 한 끼에 드는 비용만 해도 백성 한 명이 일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금액이었다고 하죠. 그녀의 식사를 만드는 요리사만 백 명이 넘었고 신발과 버선을 만드는 사람만 삼천 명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또 그녀의 옷은 삼천 벌이 넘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 의상을 갈아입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갓 출산한 산모들을 자신의 처소로 불러다 매일같이 신선한 모유를 마셨습니다. 또한 그녀는 탈모가 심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엄청나게 싫어했는데요. 만약 머리카락이 단 한 올이라도 빠지면 궁녀들은 목이 달아났기 때문에 일부러 소매가 넓은 옷을 입어 서태후의 머리카락이 소매 안으로 들어가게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태후가 사치를 하는 동안 청나라는 일본과의 전쟁에서 처참히 패배하여 엄청난 배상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이미 청나라의 재정은 바닥이 났고 이 기회를 이용해 일본, 영국, 러시아, 독일 등 강대국은 청나라 뜯어먹기에 정신이 없었죠. 광서제는 개혁을 시도했지만 이를 못마땅해 여긴 서태후가 그를 독살해버립니다. 그리고 광서제가 사망한 다음날 서태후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죠. 그녀가 죽고 삼 년 뒤 신해혁명이 일어나면서 청나라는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물론 청나라의 멸망이 온전히 서태후의 책임은 아닙니다. 그녀는 정치 감각도 있고 근대화를 위한 노력도 하였으니까요. 다만 청나라는 이미 힘센 서양 나라들의 침략, 부패한 관료들, 농민 반란까지 겹쳐 이미 여러 방면에서 위태로운 상태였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최고 권력을 쥔 서태후가 백성을 위한 정치가 아닌 자신의 권력을 지키는 데 급급했기 때문에 비난을 피할 수 없었던 것이겠지요. 지금까지 중국의 삼 대 악녀 서태후 이야기였습니다.